안녕하세요, 토지피엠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인허가를 득한 토지 매입 시 주의사항입니다. 조금 더 빠르게 건축하기 위하여 이미 인허가를 득한 토지를 찾으시거나 매수하려는 투자자들이 많은데요. 골치 아픈 인허가 문제를 해결하였으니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접근하는 방식입니다. 하지만 원자재의 상태의 부동산이기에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인허가를 득한 토지는 개발행위 허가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인허가를 득한 토지를 매입할 시는 토지를 먼저 등기를 넘기는 게 아니라 개발행위 허가증을 먼저 본인 명의로 개발행위 허가 변경을 득하여 허가증을 명의 변경하여야 합니다. 즉 개발행위 허가증의 명의가 바뀌고 난 다음에야 토지 등기를 넘겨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. 만약에 반대로 토지를 소유자를 먼저 바꾸고 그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증에 명의 변경을 하시면 뭐 전매, 땅 투기라고 하여 막대한 세금이 부과됩니다. 순서가 바뀐 것인데요. 손해는 거의 따따블입니다. 반드시 조심하셔야 하고요. 의외로 이 점을 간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렇다면 임야는 어떨까요? 네, 임야는 정반대입니다. 임야는 산지관리법상 토지 소유주만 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죠? 토지 사용 승낙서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. 도로 부분은 괜찮습니다. 대지로 전할될 부지만 안 된다는 것이지요. 이에 임야에 산지 전용 허가를 득한 임야는 농지와는 반대로 토지 소유자, 네, 등기상 먼저 바꾸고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증의 명의를 변경하셔야 합니다. 물론 산지 전용 허가증을 먼저 명의 변경한 다음 관할시 군청의 허가를 받아주지 않습니다. 이제 잘 아시겠죠? 확실히 구분하셔야 합니다. 네, 다시 결론 말씀드리면 인허가를 득한 토지를 매입할 시는 토지를 먼저 등기를 넘기는 게 아니라 개발행위 허가증을 먼저 본인 명의로 개발행위 허가 변경을 득하여 허가증의 명의를 변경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즉 개발행위 허가증의 명의가 바뀌고 난 다음에야 토지 등기를 넘겨받으셔야 합니다. 네, 오늘은 어, 좀 더 빠르게 건축하기 위하여 이미 인허가를 득한 토지를 찾으시거나 매수하려는 분들이 주의해야 할 인허가를 득한 토지 매입 시 주의해야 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성공 투자하세요. 감사합니다.